안녕하세요. 내면 시스템 연구자입니다. 이번에는 자존감을 위주로 우울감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울감이 너무 심한 경우에는 원인이 다층적으로 있는데 본인한테 도움이 될 법한 영상들을 위주로 봐주시면 될 듯합니다. 먼저 자존감은 가장 근본적인 회복의 축이 되기 때문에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 집중해서 설명해드리고자 합니다. 자존감이 정확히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딱 한 문장으로 정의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학자들마다 서로 다른 관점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학자들마다 의견이 다양한 이유는 자존감이 눈에 보이는 외적 요소가 아니라 우리 내면 시스템 안에서 작동하는 정서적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심리학자처럼 정확하게는 아니더라도 어떤 사람이 자존감이 높은지 대강은 압니다. 자존심 부리는 것과 고집 부리는 것만 구별할 수 있다면요. 그럼 우리는 자존감을 어떻게 해야 끌어올릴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은 이 7가지 중에 최소 한 가지 이상의 수치가 높은 경향이 있습니다. 칼 로저스의 이론처럼 자기 자신에 대해 조건 없는 사랑을 할 수 있다면 물론 좋겠지만 상담을 하다 보면 아무런 기반 없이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어려운 일인 것을 느낍니다. 이거에 대해 얘기하면 저는 아무런 장점이 없어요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을 제대로 찾아주는 역할을 해야 하는 사람은 원래 부모님, 선생님, 그리고 상담사의 역할입니다. 심리적인 것을 다들 잘 모른다는 점에서 그저 개인적으로 안타깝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장점을 있는 그대로 존중하고 사랑하기를 어려워합니다. 내가 잘하는 것을 쓸모없고 무가치하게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한 사고를 바로 잡아주고 자신의 장점을 바로 세우는 것이 자존감을 회복하는 가장 효율적인 길 중에 하나입니다. 만일 어린 시절부터 공부만 해야 한다고 어른들한테 들어서 공부만 잘하고 다른 장점이 없다고 해봅시다. 그런데 여기서 많이 갈립니다. 공부를 잘하는 것을 진짜 자신의 자존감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은 그저 감사하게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얕잡아 볼 필요가 없습니다. 자존감이 안정적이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공부를 잘하는 것을 자신의 진짜 자존감으로 세우는 데에 의문이 드는 사람은 자만심으로 올라오는 부정성을 접습니다. 공부를 잘하는 것이 정말로 올바른 자존감으로 잘 형성되면 공부를 잘한다고 남을 무시하는 언행을 할 필요가 없는데 그러는 사람들이 꽤 있지요. 그들에게 공부를 잘한다는 것은 자존감으로 작동하는 것이 아니라 불안을 가리는 가면의 역할을 합니다. 물론 다른 영역에서 자존감을 세울 수도 있습니다. 그림을 잘 그릴 수도 있고, 운동을 잘할 수도 있고, 사람들한테 호감을 잘 얻을 수도 있고, 관찰을 잘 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본인이 그런 장점들을 긍정하느냐, 긍정하지 않느냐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타인의 장점을 부러워하기보다 나의 장점부터 긍정해야 합니다.